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도 제가 궁합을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궁합.
남자 사주를 한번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예. 자녀가 있어요?
자녀가 있긴 있습니다.
있기는 있습니다는 내가 볼 때 친자녀는 아닐 텐데, 아니면 누가 하나 데리고 왔거나 다시 재혼이거나. 근데 여기 있잖아.
네.
재혼 사주는 아니야. 왜냐면 궁합이 되게 잘 맞아.
음,
궁합이 되게 잘 맞아. 근데 내가 자녀가 있어요 물어봤잖아요.
네네.
여자분은 상관이 없어요. 남자분은 자녀가 있으면 명이 좀 짧아져요. 미안한데. 우리가 점으로 볼 때.
음,
남자분 같은 경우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괜찮아요.
네네.
더더욱 올해 더 좋을 거고. 여자분은 삼재가 시작되지만 크게 문제가 없는 삼재예요.
네. 음,
네, 문제가 없는 삼재예요. 예, 괜찮아요.
네네.
예, 괜찮은데 여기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죠. 원래는 여자가 저기 있잖아. 남자 같은 경우도 자녀가 있으면 명이 좀 짧아진다 그랬잖아요.
네네.
근데 여자 같은 경우도 사실은 자녀를 두려면 좀 일찍 갔어야지만 맞아요. 일찍 갔어야지만 맞고, 자녀가 아마 입양을 했거나 이럴 텐데.
맞아요.
그죠?
네.
예, 마음으로 낳은 자녀들인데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지내는 건 굉장히 잘 지낼 수 있고요.
네네.
예, 좋은 일 하시네. 사랑으로 키우고 그건 아주 나쁘지 않고 좋아요.
음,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잘 풀린다 안 풀린다는 없고요.
평타 그냥 평범, 음, 음,
평탄하게 가고 평범하게 가요. 부부 이별수도 없고요. 왜냐면 남자가 여자를 너무 좋아해. 남자가 여자를 너무 좋아해요.
음,
이 남자가 보통 성격이 넘거든요.
네네.
보통 성격이 넘는데 이 여자분 앞에는 고양이 앞에 쥐라 그럴까? 그럴 정도로 말 잘 들을 거예요.
네네.
그리고 이 여자분 정도 되니까 이 남자를 움켜쥐고 살아요. 크게 문제될 거 없을 거고, 노년에 남자분이 이제 좀 사고수가 좀 들어오는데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음, 음,
63세나 65세 요때쯤 들어오는데 차 조심을 이 2년은 크게 하셔야 돼요.
네.
그것 빼놓고는 금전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문제없이 평범하게 가시고, 어떻게 보면은 소소하다 그럴 수 있는데 사람들이 볼 때는 제일 행복한 인생이죠.
음,
자녀 그 부분만 빼놓고는. 근데 지금 키우는 자녀도 축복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나쁜 부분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여자분 삼재가 된다 그래도 문제될 게 없고, 예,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이분들의 주인공은 방송인 진태현, 박시은 부부라고 합니다.
두 분 다 키가 좀 작지?
어, 그래요? 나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예, 키가 좀 작을 거야.
어,
박시은 씨도 저기 우리 때 뜨던 배우고, 맞아요.
음,
요새 TV 프로그램 잘 안 나오고 그 남자분이 무슨 토크쇼 같은 데 많이 나오더구만.
두 분이 뭐 키가 큰 편은 아니죠. 엄청 요즘 방송인 치고는.
예, 맞아요. 나 누군지 알아요. 괜찮아요. 이분들 잘 지내실 거예요. 관상도 맞고 궁합도 맞고, 문제될 건 없어요.
음,
궁합은 괜찮은 편이에요. 남편분이 근데 더 좋아해요. 사모님을.
운 자체가?
사모님을 더 좋아한다고?
아, 더 좋아한다고요?
남편은 올해부터 운이 풀리는 건 맞아요.
<laughs> 음, 음,
와이프보다 더 잘 풀려요. 네, 더 잘 풀려요. 크게 문제될 거고 소소하게 가실 거예요.
네네.
예, 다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